요엘서 3장 9절에서 21절입니다. 키워드는 여호와의 날의 약속, 소망을 가진 자, 소망이 주는 변화입니다. 너희는 모든 민족에게 이렇게 널리 선포할지어다. 너희는 전쟁을 준비하고 용사를 격려하고 병사로 다 가까이 나와서 올라오게 할지어다. 너희는 보습을 쳐서 칼을 만들지어다. 낫을 쳐서 창을 만들지어다. 약한 자도 이르기를 나는 강하다 할지어다. 사면의 민족들아, 너희는 속히 와서 모일지어다. 여호와여, 주의 용사들로 그리로 내려오게 하옵소서. 민족들은 일어나서 여호사밧 골짜기로 올라올지어다. 내가 거기에 앉아서 사면의 민족들을 다 심판하리로다. 너희는 낫을 쓰라. 곡식이 익었도다. 와서 밟을지어다. 포도주 틀이 가득히 차고 포도주 독이 넘치니 그들의 악이 큼이로다. 사람이 많음이여, 심판의 골짜기에 사람이 많음이여, 심판의 골짜기에 여호와의 날이 가까움이로다. 해와 달이 캄캄하며 별들이 그 빛을 거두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부르짖고 예루살렘에서 목소리를 내시리니 하늘과 땅이 진동하리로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의 피난처 이스라엘 자손의 산성이 되시리로다. 그런즉 너희가 나는 내 성산 시온에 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 알 것이라. 예루살렘이 거룩하리니 다시는 이방 사람이 그 가운데로 통행하지 못하리로다. 그날의 산들이 단 포도주를 떨어뜨릴 것이며 작은 산들이 젖을 흘릴 것이며 유다 모든 시내가 물을 흘릴 것이며 여호와의 성전에서 샘이 흘러나와서 싯딤 골짜기에 되리라. 그러나 애굽은 황무지가 되겠고 에돔은 황무한 들이 되리니 이는 그들이 유다 자손에게 포악을 행하여 무죄한 피를 그 땅에서 흘렸음이니라. 유다는 영원히 있겠고 예루살렘은 대대로 있으리라. 내가 전에는 그들의 피 흘림 당한 것을 갚아주지 아니하였거니와 이제는 갚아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에 거하심이니라. 아멘. 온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됩니다. 전쟁을 준비하라고 하십니다. 10절을 보면 전쟁 준비로 부름받는 사람들 중에는 약한 자도 있습니다. 그들은 전투 경험이 없는 농부를 가리킬 것입니다. 그들은 보습과 낫을 칼과 창으로 만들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나는 강하다라고 말하게 하였습니다. 그렇게 모인 군대가 어디로 향해 갑니까? 12절을 보면 여호사밧 골짜기로 갑니다. 앞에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고 선언하신 곳입니다. 하나님이 거기서 사면의 민족들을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추수하는 이미지와 포도주 틀을 밟는 이미지로 그들을 칠 것을 명하십니다. 13절은 그들이 죄악이 가득 넘쳐 흘러서 심판을 받기 합당한 대상이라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날 심판이 가까워지고 세상이 어두워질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실 때 하늘과 땅이 진동합니다. 두려우신 심판의 하나님입니다. 그러나 자기 백성에게는 피난처이며 산성이십니다. 17절에 다시는 이방 사람이 그 가운데로 통행하지 못하리로다 라고 하였는데 이방 사람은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돌아오지 않는 모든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하나님께 그들이 이방 사람들입니다. 심판날이 이르면 거룩한 백성 외에는 주님의 땅에 오고 갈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거기 계시기 때문입니다. 18절에는 여호와의 날에 있을 마지막 결과를 보여줍니다. 산들이 단 포도주를 떨어뜨리며 작은 산들이 젖을 흘리며 유다 모든 시내가 물을 흘리고 여호와의 성전에서 샘이 흘러나옵니다. 이전에 황폐하게 되었던 땅이 회복되어서 풍성해질 것을 뜻합니다. 이 이미지는 에스겔서에서 더 확장돼서 나타납니다. 한편 에돔은 황무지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 백성에게 포악을 행한 결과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에게 행한 일을 자기의 일로 여기신다고 했습니다. 전에는 갚아주시지 않았지만 때가 이르러서 다 갚으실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9장 1절 2절을 보면 구원의 찬송이 나옵니다. 거기에서 악행하는 자들을 심판하시고 자기 백성들의 피를 갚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21장 3절 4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모든 것들을 회복시켜 주실 것인데 그것은 하나님의 함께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이루어지는 결과입니다. 이 요엘서 3장 21절의 내용과 아주 잘 연결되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엘서가 끝났습니다. 심판의 경고로 시작했던 요엘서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긍휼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회개하고 돌이킬 것을 촉구했습니다. 그렇게 돌아온 사람들에게 주어진 결과는 진정한 평화의 날, 여호와의 날입니다. 대적들은 모두 꺾이고 심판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거하는 땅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거하심으로 말미암아 완전한 평화를 누리게 됩니다. 이전에 억울하고 고통스러웠던 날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다 갚으실 것입니다. 그것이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에게 주시는 소망의 날입니다. 그렇다면 그 소망을 가진 자마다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요한일서 3장 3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소망을 가진 자의 삶은 최종 결과가 어쨌든 좋을 것이니 마음대로 살자는 식으로 나태와 게으름과 무분별 그런 쪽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우리 구원이 확정되었으니 대충 살겠다고 말하지도 않습니다. 소망을 가진 자는 주님이 거룩하시니 나도 거룩해야겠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삶을 향해 끊임없이 나아갑니다.
나를 평가하는 사람이 있으면 좋은 평가를 받기 위해 신경 쓸 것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잘 보이기 위해 마음을 쓸 것입니다. 내가 추구하는 바가 있으면 목표에 다다르기 위해 힘쓸 것입니다. 내가 놓인 자리를 인식하는 것에 따라서 우리 삶에 변화가 일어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시며 우리를 회복하시는 하나님 앞에서라면 어떻게 달라지겠습니까? 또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라면 우리 생각과 말과 행동은 어떻게 달라지겠습니까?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욱더 거룩하기 위해서 힘쓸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라면 거룩하게 더 살기 위해서 애를 쓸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거룩한 싸움에 동참시키십니다. 죄악과 싸우고 거룩함을 이루는 싸움입니다. 보습을 쳐서 칼을 만들고 낫을 쳐서 창을 만들라고 합니다. 그리고 싸움터에 나가면서 나는 강하다 말하게 하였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이 있기 때문입니다. 거룩한 영적 싸움에 이기게 하시는 주님이 있기 때문입니다. 죄와 싸우고 그 싸움에서 우리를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소망을 가진 자마다 더 거룩함을 향해서 더 힘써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소망이 우리의 하루하루를 변화시키길 소원합니다. 주께서 돌이켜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고 보살피시며 승리하게 하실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진정한 회복을 우리에게 주실 것을 믿고 기대하며 소망을 가진 자로 살게 하옵소서. 거룩한 길로 더 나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거룩한 싸움에 동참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